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을 살아갈 용기를 드리는 타로 멘탈리스트 위빌리아입니다. 네, 오늘 주제는 여러분의 고민이 앞으로 이렇게 풀릴 것이라는 예언에 대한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일단 여러분에게 있을 수 있는 모든 고민은 이렇게 해결이 된다라는 컨텐츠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이 카드를 이제 네 장 중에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의 카드를 이제 뽑으러 갈게요. 네, 카드 오픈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그림이 마음에 와닿았거나 여러분의 마음에 콕 박히신다면 일 번 카드를 뽑아주세요. 이 번 카드입니다. 이 번 카드의 그림이 여러분에게 십 분 와닿으시다면 이 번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삼 번 카드입니다. 삼 번 카드가 마음에 와닿으시는 분들은 삼 번 카드를 뽑아주세요. 사 번 카드입니다. 사 번 카드가 마음에 와닿으시는 분들은 사 번 카드를 뽑아주세요. 자, 이제 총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카드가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카드를 힘껏 뽑아주세요. 네, 일 번 여러분들에 대한 카드가 뽑히셨는데요. 일단 여러분의 고민을 보니까 되게 계속 같은 문제로 계속 생각해 왔었던 문제가 보여지시는 카드가 있으신데요. 근데 일단 카드 형태를 보면 여러분께서 한 고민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실마리가 제대로 풀리지 않았었던 부분들이 보여지시기는 합니다. 기본적으로 내가 잘해내려고 어떤 것들을 했던 부분들과 그다음에 잘해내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 심사숙고하는 모습들이 느껴지십니다. 일단 카드상을 보면 여러분의 어떠한 맥락에서 어떠한 순간 속에서 굉장히 지금 옹, 옹골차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 있는 모습이 느껴지시고, 예를 들어서 어떠한 순간 속에서부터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았었던 어떠한 문제들이 계속 여러분의 머리를 맴도는 카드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전부터 계속 어 진짜 이게 확실하게 어떤 문제로 대두가 될까, 어떤 문제로 증폭이 될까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은 수없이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어떠한 문제가 어떠한 상황으로 이루어지기까지 굉장히 과정을 여러분들은 되게 조심스러워 하셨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내가 과연 어떻게 헤쳐나가는 게 맞을까, 요런 고민을 좀 하셨다라고 느껴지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워낙 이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계속 끙끙 앓아오면서도 누군가에게 말을 하거나 습관적으로 말을 했었던 타입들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기초적인 일단 해결이 되는 부분들을 원하시고 계시고, 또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발현이 되면서 여러분의 한 템, 템포에서는 좀 주눅이 들어있는 모습도 느껴지시기는 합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은 아무래도 여러분이 지금 해결될 수 있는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도 있고, 그 문제에 대해서 빨리 해결되는 순간이 오기를 이라고 여러분들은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좀 기다리고 있으신 것도 같아요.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자꾸 문제들이 나한테 대해서 뭔가 때리는 것 같고, 그 문제가 과연 해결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도 너무 미지수라서 아직 떨리는 마음으로 좀 기다리시는 카드가 좀 보여지시기는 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문제들이 어떻게 해결이 될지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제가 어떻게 흘러갈까요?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네, 카드를 보는데 일단 여러분의 한 문제가 계속 여러분의 머리에 맴돌면서 여러분이 노력을 안 했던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운때가 맞지 않아서, 때가 맞지 않아서 굉장히 좀 노심초사했던 부분들이 있으나 이제 운때가 맞아떨어지게 되면서 여러분의 문제들이 서서히 해결이 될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상간에서 여러분의 카드가 좀 해결이 된다라는 카드가 나오셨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떠한 한 지점에 대해서 목표를 완수하는 카드가 뜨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금방 했었던 고민들에 대해서 주눅이 들어 있었거나 속상했었거나 혹은 어떠한 부분이 잘 풀리지가 않았던 부분들을 이제 서서히 풀려나가는 카드가 보여지셨기 때문에 여러분의 한 단면을 봤을 때 내가 이렇게 계속 끙끙 앓아왔었던 것들이 진짜 그랬어도 됐었나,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해결하는 모습을 보니 내가 잘 해내는 사람이었구나라는 자신감을 되찾게 되는 카드가 많이 뜨셨습니다. 여러분의 한 속성에서는 굉장히 여러분의 어떠한 모습 속에서 일단 내가 이 문제를 기필코 해결하고 말 거야 라고 노력했던 모습들이 서서히 올라가게 되면서 하나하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의 한 모습 속에서 스스로가 나를 대견하게 느끼게 되고 주위의 환경이 여러분에 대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비추게 되는 그런 카드가 뜨셨기 때문에 아무쪼록 여러분의 카드를 봤을 때 굉장히 서서히 해결이 되게 되면서 여러분의 자존감도 극복이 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문제가 해결되기 이전에 굉장히 자존감이 깎이는 문제들을 뭔가 경험했을 수도 있었겠다라고 느껴지세요. 내가 이 문제 하나를 해결하려고 내, 내가 모든 거를 쏟아부었으나 때와 운때가 맞지 않아서 비록 뒤돌아서야만 했었던 어떠한 순간에 대해서 되게 노심초사하기도 했었고 속상하기도 했었고 남모르게 뒤에서 눈물 흘린 적도 많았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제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제시되어 있는 것들이 운때가 맞아서도 맞지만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한 것들이 단 헛수고가 아니었다라는 그런 카드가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여러분들에 대한 권고하는 부분은 이제껏 해왔던 부분들을 끊임없이 노력했던 부분들을 더 이상 뭔가 이젠 안 될 거야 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드디어 내가 내 때를 맞이하게 될 수 있으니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자, 이런 카드가 나오셨어요. 그래서 여, 여러분이 염원했었던 부분, 소망했었던 부분, 소원했었던 부분들, 이제는 때가 맞게 되면서 내 시대가 드디어 막이 오르게 된다라고 카드가 나오셨네요. 일 번 분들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고요. 뭔가 해결이 되지 않았다면 그것 또한 해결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아침이 오기 위해서는 어둠도 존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한 새벽의 중심에 있는 여러분은 정말 멋진 사람들입니다. 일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은 지금 어떠한 문제에 고난과 난관 속에 봉착되어 있을까요? 일단 어떻게 문제가 흘러가기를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의 문제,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음의 문제가 어떤 것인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이 계속 염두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카드를 먼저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상황. 어, 일단 카드상을 바라보면 여러분의 어떤 문제는, 어떠한 상황 자체는 계속 고질적으로 해결되지 않았었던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음, 상황상으로 바라보게 됐을 때 내가 혼자서 뭔가를 한 게 아니라 상황상 잃어버렸었던 부분과 좀 뭔가 계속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계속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에는 이게 무-, 문제가 너무 단단하게 이제 어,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좀 난감하다라는 카드가 좀 보여지시는 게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의 요즘의 사소한 문제들이 계속 여러분이 풀지 못한 어떠한 사건 때문에 그것들이 계속해서 연쇄작용을 하게 되면서 여기까지 오시게 되신 것 같아요. 뭔가 그 전에 해결을 했어야 됐는데 아직까지 해결을 못하게 되면서 봉착이 되게 되면서 고착화가 되게 되면서 기본적으로 뭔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이런 고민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여러분들답지 않게 뭐 조바심이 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는 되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고 카드가 나, 넌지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카드상을 보면 뭔가 여러분이 풀지 못한 부분들도 물론 있었겠지만 약간 첫 단추를 잘못 꿰졌다라는 느낌도 좀 있기는 한데요. 굉장히 일단 문제의 흐름 자체가 봉착되어져 있는, 고착화되어져 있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저도 참 궁금하기는 합니다. 오래전부터 계속 봉착이 되면서 고착이 되면서 뭔가 첫 단추부터 조금 잘 매듭이 되어지지 않은 채로 여기까지 오신 걸로 느껴지시기는 하는데요. 문제의 흐름은 어떤 식으로, 어떠한 흐름으로 흘러가게 될까요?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으로의 문제 상황의 흐름. 네, 앞으로의 문제가 아까 제가 첫 단추부터 좀 잘못 꿰어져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첫 단추를 다시 꿰매는 작업이 느껴지시기는 합니다. 되게 어떠한 문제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 속에서 재고하는 카드가 놓여져 있기 때문에 나는 뭔가 저 사람과 저 상황에 대해서 잘못 꿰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첫 단추부터 다시 꿰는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께서 어떤 작업 중에서 첫 단추를 잘못 꿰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에 의해서 일단 그것들에 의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여러분이 여러분다운 선택을 다시 한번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의 과정 속에서 최선을 다하되 좀 뭔가 그것보다는 좀 더 나은 길을 선택할 수도 있다라는 카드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아직까지는 뭔가 여러분들께서 이걸 어떻게 다른 방편으로 바꿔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으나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여러분은 어쩌면 나다운 선택을 조금 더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어떠한 부분이 뚜렷하게 수면 위로 딱 올라간다라고 카드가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한 속성에서는 드디어 나다운 선택을 내가 비로소 하게 됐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제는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용기가 생겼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로 인해서 여러분의 한 단면이 조금 무너질 것들은 무너지고 또다시 새로 생길 것들은 새로 생김에 따라서 새로운 선택까지들이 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속성들로 인해서 여러분의 자존감, 자신감, 여러분의 존재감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격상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라고 카드는 넌지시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뭔가 이제껏 해왔던 것들을 다시 어그러뜨리면서 또 다른 걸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좀 두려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여러분이 지금 뭔가 계속 해오면서부터도 의문스러웠고 의아했었던 부분들이 분명 느껴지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십 분 또다시 다른 방편으로 해볼 수 있다라는 어떠한 무엇으로 이게 계속 발전될 수 있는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카드상을 보면 여러분께서 계속 해왔던 것들을 이제 뒤로 하고 다시 새롭게 재건할 수 있는, 재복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오셨던 어떠한 템포들이 조금은 자리를 잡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다시 새로운 걸로 승산을 볼 수 있는 싸움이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새로운 도약점을 위해서 나아가기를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분들은 유독 뭔가 고지식하기도 하고 자신만의 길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일단 이런 거를 바꾸기가 선뜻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할 수 있는 방향성은 뭔가 첫 단추가 잘못 깨어졌다고 생각하면 바로 잡을 수 있는 것도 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네, 삼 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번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누르셨죠? 여러분들의 문제가 어떤 상황을 거쳐서 어떻게 해결이 될까요? 그 전에 일단 여러분의 문제가 지금 어떤 것이 있는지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문제. 어, 네, 일단 문제의 성격을 좀 보니까 요즘 들어서의 고민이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오래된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되게 요새 들어서 좀 긴가민가 하는 부분이 느껴지기는 하는데요. 굉장히 요 근래에 들어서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시행착오를 막 겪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라 단발적으로 되게 크게 와닿은 그런 문제 상황이라고 느껴지긴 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될지 저렇게 선택을 해야 될지 혹은 어떻게 해야 방향이 맞을지 고민을 계속하고 있는 모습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과정이 그렇게 막 엄청 힘들다기보다는 굉장히 그 과정조차도 조금 재밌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서 좀 두근거리는 부분들이 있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한 단면을 봤을 때 이 문제가 그래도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모습도 느껴지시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여러분의 문제 중에서는 굉장히 여러분이 이 문제를 선택했을 때, 어, 문제가 이제 다가왔을 때 굉장히 여러분답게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풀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어려워요 이런 게 아니라 내가 풀고는 싶은데 그게 빨리빨리 풀렸으면 좋겠어요 그런 부분들도 있고, 혹은 내 식대로 완벽하게 풀려, 풀어놨으면 풀리기를 바래요 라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모습 속에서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서서히 해결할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다라고 합니다. 드디어 뭔가 여러분의, 여러분의 뭔가를 맞이함에 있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정말 커다란 선물과 커다란 행복이 같이 동반될 수 있는 것도 느껴지기 때문에 뭔가 저도 이 문제가 어떻게 흘러갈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문제가 어떻게 흘러갈 수 있는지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제가 흘러가는 방향. 네, 일단 문제가 아까 어떤 것들이었냐면 급작스럽게 생긴 문제이기도 하고 상황이기도 하고 급작스럽게 어떠한 상황이 나에게 주어진 숙명과도 같은 문제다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게 풀릴 기미가 보이진 않으나 갑자기 어떠한 순간에 화르륵 하고 해결 방침이 생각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생각해서 그렇게 풀어내는 문제가 아니라 나의 어떠한 단면 속에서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샘솟는다라고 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될 것은 이거를 그냥 계속 안 생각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생각할수록 더 좋은 해결 방안, 더 좋은 해, 해법이 여러분 앞에 놓여질 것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만큼, 그 고민하시는 깊이의 만큼 그게 좀 아름다울 수 있는 해답이 빠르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좀 유독 좋은 방법은 이 문제에 대해서 골똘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카드상을 보면 굉장히 예민한 문제이기도 하시고, 그리고 그 문제들이 확실하게 해결이 돼야 여러분도 자존감이 극복이 되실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이 아, 이거 계속 생각해서 되겠어? 그냥 생각 안 할래? 라고 하시면 어떻게 보면 계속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끝내 못 풀 수도 있는 문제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여러분께서 좀 준비를 하셔서 계속 끊임없이 끊임없이 고뇌를 할수록 더 좋은 해법이 생각이 나게 되고 해답이 생각이 나게 되는 흐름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일단 여러분들께서는 일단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서서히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카드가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께서 계속 어, 내가 이걸 계속 생각해야 되나 라고는 하지만 일단 시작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은 분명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에 해당하는 카드는 유독히 뭔가 길게 끄, 길게 길, 오래된 문제들이 아니기 때문에 금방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워낙 지혜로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해법은, 해답은 여러분 마음 안에 숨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 꽁꽁 숨겨져 있는 마음들을 열심히 열심히 헤쳐보다 보면 한아름 선물같이 다가오는 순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삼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사 번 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까 이런 걸 보기 전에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인지 카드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상황. 네, 여러분의 문제 상황은 되게 고착화되어 있는 문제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생각을 해봤는데도, 무수한 생각을 해봤는데도 아직까지는 해답이 막상 떠오르지가 않았고, 그리고 여러분의 한 단면에서는 이 문제가 과연 해결될 수는 있는지, 그러나 해결되게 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바람이 있다마는 아직은 그 바람에 비해서 내가 가져갈 수 있는 해답은 아직 분명하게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일단 계속해서 문제를 끊임없이 고뇌하셨고, 여기까지 오면서도 내가 이 고민을 그래도 붙잡고 있는 것은 내가 발전할 수 있는 방법과 발전할 수 있는 어떠한 상황을 위해서 계속 그, 달려오셨다라고 느껴지기는 합니다. 어느 누군가는 여러분에게 너 그걸 그렇게 고민하는 거 쓰잘데없어. 너 그거 붙잡는 거 필요 없어 라고 말했을지 몰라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는 강렬한 해답이 떠오르진 않았어도 내가 이 문제를 붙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어쩌면 되게 해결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판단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맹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냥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문제라기보다 여러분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 자체가 꽤나 까다롭기도 하고 예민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걸 섣불리 어떻게 활용할 수가 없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수백만 번도 생각을 해봤고 머릿속으로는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용기가 없기도 하고 혹은 지금 상황이 맞지 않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다면 문제가 어떤 상황 속으로 어떻게 해결되게 될까요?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흘러갈까? 네, 일단 여러분한테 좋은 기회의 상황이 던져질 수 있겠다라고 카드가 나오시는데요. 여러분이 혼자서 해결을 하는 게 아니라 주변의 어떤 도움이나 기회, 상황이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혹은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다라는 상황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 같습니다. 카드를 보게 되면 여러분께서 내가 과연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라고 혼자 끙끙 앓았던 부분들이 어느새 인복과 기회와 재와, 제안에 따라서 혹은 상황이 이루어짐에 따라서 여러분의 그 문제가 서서히 실마리가 해결되는 부분들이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의 한 부분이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제서야 비로소 내가 벗어날 수 있다라는 그 상황에 놓여져 있을 거기 때문에 비로소 이제 상황에 대한 뒷받침돼주는 그런 영향력이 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는 카드가 나오셨습니다. 더 이상 혼자 골똘하게 생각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 드디어 상황이 받쳐주게 되고 기회와 제안 혹은 인복에 의한 여러분의 상황이 조금 더 해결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내가 그 흐름을 타는 것만으로도, 그 해결을 방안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성공의 발자취들이 많이 놓여져 있을 것이라고 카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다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되고 여러분다운 생활을 영위하게 되면서 내가 한 템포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드디어 문제가 서서히 해결되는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혼자 생각해서 책임을 지고 문제를 해결했었다면 이번의 문제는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수많은 선택가지들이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또 다른 선택지가 또 다른 해결 방안으로 연쇄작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는 해결의 실마리는 굉장히 빛이 난다라고 느껴지네요. 일단 카드상으로는 시기가 굉장히 머지않은 미래인 것 같아요. 금방 이루어질 수도 있고 머지않아 이루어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끝까지 지금의 고민을 놓치지 마시고 일단 붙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여러분한테는 해결의 실마리가 보여지십니다. 빛나는 여러분들의 미래가 조금 더 확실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저 위빌리아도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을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매일 봬요. 사 번 분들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러분들까지 여러분들의 카드를 보면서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지 또 문제가 직접적으로 어떤 것과 관련이 있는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조언 카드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사건에는 양면의 동전과 같습니다. 한 면이 좋으면 한 면이 안 좋고, 한 면이 괜찮으면 한 면은 나쁘지, 나쁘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굉장히 여러분 앞에 놓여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이 보여도 여러분이라는 사실, 여러분이 존재한다라는 사실만으로도 해결의 실마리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치열하게 붙드시고 끊임없이 붙드셔, 붙들, 붙들으셔서 이내 해결될 수 있는 방향을 더욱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리딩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내일을 살아갈 용기를 드리겠습니다. 이상 타로 멘탈리스트 위빌리아였습니다.